예수님 외에 다른 구원자가 존재할 수 없는 성경적인 이유. 이것만 알아도 이단에 안 넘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하나님이 20명이 계시고 또 재림 예수라고 주장하는 분이 50명이 있다고 합니다. 또 보혜사 성령님이라고 자기가 주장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다고 해요. 근데 문제는 이 사람들이 있다는 것 자체보다도 이 사람들을 따르는 안타까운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 속아 넘어갈까? 그런 고민을 한번 해봤습니다. 추측하기로는 성경을 체계적으로 더 알고 싶은데 적절한 기회가 없는 분들이 속아 넘어갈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믿음이 순수하고 착하고 여린 분들이 속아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구원자다, 나를 믿어야 구원받는다, 이런 식으로 주장하느니 처음에는 긴가민가 하다가 사람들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착한 것 같기도 하고 너무 확신 있게 주장을 하니까 또 속아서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내가 구원자다, 나를 믿으라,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다면 물어봐야 됩니다. 질문을 해야 돼요. 어떤 질문을 하느냐? 어떤 구원인가? 무엇으로부터의 구원인가? 그리고 구원을 한다면 무엇으로부터 구원을 하는데 어떻게 구원할 것인가? 왜 당신을 믿는다고 구원을 받는가? 이 질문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왜 당신이 구원자인가? 구원자이라는 것을 어떻게 정말로 믿을 수 있는가? 이런 것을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떤 구원인가? 바다에 빠진 사람을 구출하는 것도 구원이죠. 구출을 하는 거니까. 어떻게 구원하는가? 튜브를 던져준다. 왜 당신이 구원자인가? 해양구조대 자격증이 있고 구조선이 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성경은 어떤 구원을 말하는가? 이제 본격적으로 가면 성경이 말하는 구원, 여러 가지 구원이 있지만 질병에서 노임받는 구원도 있고, 죽음의 위협에서 적군들이 공격했다가 살아나는 구원도 있지만, 근본적인 구원, 우리 근본적인 구원은 어떤 구원이라고 말을 하냐면 인간의 죄로 인한 저주와 심판으로부터의 구원을 말합니다. 우리 지난번 영상에 생명의 다리가 있죠. 원인은 인간의 죄에 있어요. 인간의 죄. 하나님의 변덕이 아니라 인간의 죄가 원인이에요. 결과는 저주와 심판. 하나님의 은혜를 더 이상 누리지 못하는 삶 자체가 저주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심판, 지옥의 심판으로 가게 되겠다는 것이죠. 자, 그럼 여기가 중요합니다. 자, 이거 꼭 확인하십시오. 성경은 어떤 구원을 말하는가? 죄로 인한 저주와 심판으로부터의 구원이 우리가 구원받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전제 조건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성경은 어떻게 구원을 이루는가?
인간의 죄가 원인이고 그 결과로 저주와 심판이 있다고 할 때에 원인을 해결하는 거죠. 인간의 죄를 없애는 겁니다. 죄의 사함을 받도록, 죄의 용서함을 받도록 하는 것이 인간이 구원을 이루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죄의 사함을 통해서 저주와 심판에 이르지 않게 하는 것, 이것이 구원을 이루는 방식이죠. 생명의 다리를 한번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주와 심판이 없을 뿐만 아니라 죄 사함을 통해서 저주와 심판이 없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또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의 회복까지, 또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함께 계시는 또 성령의 역사, 또 그런 놀라운 일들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면 이 죄 사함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방법, 죄 사함의 길에 대한 하나님의 뜻, 이것을 살펴보자면 하나님께서는 희생제사를 통하여서 우리의 죄를 씻으시고 용서하시기로 결정을 하셨습니다. 레위기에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지요. 히브리서 9장 22절 보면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 사함이 없다고 하십니다. 죄 사함이 어디냐면, 죄를 용서하는 길이 어디냐면 피 흘림이 있다는 거예요. 이 피 흘림을 이렇게 헌혈하듯이 이렇게 조금 피 흘리는 것, 피 몇 방울 흘리는 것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그냥 죽음을 말합니다. 죽음. 죽음을 통해서 용서받는 거예요. 근본적인 죄의 용서는 무섭죠. 사실 무섭습니다. 그래서 죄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기독교인들이 자꾸 망각하는 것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것이 성경의 원리입니다. 보상을 해야 돼요. 100% 이상, 120% 이렇게 125% 이렇게 보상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죄에 대한 대가를 다른 사람이 대신 치러줄 수가 있습니다. 마치 부모가 변상하듯이 말이죠. 그러니까 무전취식을 했는데 식당에 가서 돈 없이 밥을 먹었는데 밥을 먹고 보니 돈이 없어요. 그래서 하다 하다 방법이 없으니까 설거지를 해라 그랬는데 설거지를 열심히 하고 막 울면서 설거지를 하다가 부모님 찾아왔어요. 내 애가 왜 설거지를 하고 있냐 그럴 때 돈도 안 내고 밥을 먹어서 그렇다. 그럼 부모가 돈을 딱 내주면 설거지를 그만하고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죄에 대한 대가를 대신 치러줄 수 있는 것입니다. 짐승이 대신할 수도 있습니다. 조건이 있는데 흠이 없어야 돼요. 소나 양이나 염소나 비둘기가 대신 죄의 대가를 치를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 길을 열어주셨지만 동물도 흠이 없어야 됩니다. 사람 중에서는 왜 대신할 수 없냐면 흠이 없는 인간이 없어요. 본인이 받을 죄값이 없어야 되는데 그런 사람이 없습니다. 죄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는 말씀처럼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죄값을 질 수 있는 사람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외에는요.
성경은 어떻게 구원을 이루는가 계속 이어서 가면 죄 사함을 위한 하나님의 뜻은 희생제사라 그랬는데요. 레위기에 나와 있다 그랬고, 레위기의 수많은 희생제물들을 보면 대표적인 구절만 가져왔는데, 흠 없는 짐승을 희생제물로, 속죄의 제물로 가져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흠 없는 소, 염소, 양, 비둘기. 혹시 비둘기도 내지 못할 만큼 가난한 사람은 곡식, 대신 곡식을 막 빻아야 됩니다. 심판을 받는 거죠. 빻아야 됩니다. 그 피가 없으니 대신 포도주로 부어서 전제와 같이, 전제라 그러는데 포도주를 부어서 피처럼 이렇게 곡식에다가 또 희생제사를 드리기도 합니다. 그렇게 되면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범죄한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 즉 그가 죄 사함을 받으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방법을 열어주신 거예요. 재판장의 판결 방법인 것이죠. 희생제사를 통해서 흠없는 소나 염소, 양, 비둘기 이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바침으로, 그것들을 대신 희생됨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받는 길을 열어주셨는데, 문제는 우리가 계속 죄를 진다는 것입니다. 또 죄를 짓고 또 죄를 짓는다는 것이 문제지요. 그래서 이것은요, 완전하지 못한 임시방편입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 있지만 아직 완전한 방법은 아닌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희생제사를 완성해서 죄사함의 구원을 완성하는 메시아, 그리스도를 약속하십니다. 자, 그럼 이제 죄사함을 위한 희생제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완성하시기 위한 그 계획과 방법의 길을 한번 보겠습니다. 희생제사가 성립되기 위해서는 제물이 있어야 되고요, 제사장이 있어야 되고, 성막 혹은 성전이 있어야 됩니다. 이제 성막은 이제 텐트라고 할 수 있고, 성전은 건물이죠. 나중에 하나님 앞에 이제 건물로 지은 것입니다. 제물, 제사장, 성막 혹은 성전이 있어야 되는데, 희생제사의 완성을 위해서 영원하고 완전한 제물이 있어야 되고, 또 영원하고 완전한 대제사장이 있어야 됩니다. 제사장 역할을 사람이 했기 때문에 완전하지가 않아요. 불완전합니다. 자기도 죄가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불완전하겠습니까? 또한 성막도 찢어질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성전도 무너지기도 하죠. 그래서 영원하고 완전한 성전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하고 완전한 제물과 대제사장 성전을 통하여서 죄 사함을 위한 희생제사가 완성되는 것이죠. 이것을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 메시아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 사함을 위한 희생제사를 영원히 완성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이 일을 하시는지 한번 보시죠. 먼저는 희생제물이 필요하다 그랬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희생제물이 되어주십니다.
히브리서 9장 11절에서 15절을 한번 볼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12절을 다시 한번 보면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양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희생 제물의 역할을, 그 짐승의 역할을 대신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 중에는 유일하게 예수님만 이 자격이 되셨거든요. 세상에 인간 중에 죄가 없는 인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죄를 이기셨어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3장에서도 마귀 사탄의 시험과 유혹을 이긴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귀를 이기고 죄를 이기신 거예요. 죄를 이기신 유일한 역사 중에 유일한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하게 죄를 이겨서 희생제사의 제물이 될 수 있는 유일한 자격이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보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면서 이렇게 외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상의 죄를 지고 세상의 죄를 대신해서 죽기 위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희생 제물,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저분이 바로 그분이시다. 예수님이 바로 그분이시다. 라고 세례 요한이 외쳤던 것입니다. 희생제사를 위해서 제물이 필요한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피로 희생제물을 삼아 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제사장이 필요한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셨어요. 우리 성경 말씀 볼까요? 히브리서 5장 이하 한번 쭉 보겠습니다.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언에 따른 대제사장이 되셨다는 거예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에 관해서는 지금 설명을 다 하지 않겠습니다. 길어져요.
히브리서 7장 24절 보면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왜냐하면 하나님이시니까요. 그의 근본은 하나님이시니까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대제사장이 죽어야 다음 대제사장이 나오는데 예수께서 영원히 대제사장으로 살아계심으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죽지 않으셨으므로 예수께서 영원히 그 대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고 계신 것입니다. 지금도. 7장 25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토록 함께 살아계셔서 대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세 번째, 예수께서 영원한 성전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제물, 제사장, 성전. 9장 11절 아까 읽었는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손으로 짓지 아니하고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온전한 장막으로 희생 제물을 드리셨대요. 그러니까 더 완전한 성막으로, 완전한 성전으로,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완전한 성막으로 드리셨대요. 이런저런 의견이 있지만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완전한 장막은 예수님의 몸이에요. 이게 초막이라고도 하고 장막이라고 하는데 이 막은 텐트죠. 초막은 풀로 만든 텐트가 초막입니다. 장막은 가죽으로 만든 텐트가 장막이에요. 성막은 장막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몸, 좀 표현이 그럴 수 있지만 예수님의 살가죽으로 된 예수님의 몸이 온전한 성막의 역할을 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이 창조에 속한 분은 아니거든요. 근본적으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요. 그분이 온전한 성막이 되어주신 거예요. 예수님의 귀한 몸이, 거룩한 몸이 성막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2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님의 몸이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몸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가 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몸이 영원한 성막, 영원한 성전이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희생제사를 위해서 제물과 제사장과 성막, 성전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을 완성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하고 완전한 제물이 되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하고 완전한 대제사장이 되어주시고 또한 예수께서 영원하고 완전한 성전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희생제사가 완성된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 사함을 위한 희생제사를 영원히 완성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죄 사함에 있다 그랬잖아요. 죄 사함을 예수께서 영원히 완성하신 거예요. 히브리서 10장 12절 보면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14절 보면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께서 이 제사를 완성하신 겁니다. 18절 보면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가 예배당에 와서 주일날 소를 잡지 않고 양을 잡지 않는 이유는 예수께서 구원을 위한 희생제사를 영원히 완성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19절 20절 볼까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성막에는 성소와 지성소가 있습니다. 성소에서는 일반 제사를 드렸다면 지성소에서는 1년에 한 번 하나님의 임재하심 가운데 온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대속죄 제사를 드리는 것이 지성소입니다. 거기는 속죄소가 있고 언약궤가 있는 것이 바로 지성소지요. 그런데 성소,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의 희생의 피를 힘입어서 성소에 들어갈 뿐만 아니라 지성소는 대제사장만 1년에 한 번 들어갔었는데 그 성소와 지성소를 그 가운데 있는 휘장을 탁 열고 지성소에 누구나 들어갈 수 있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우리의 성막과 성전이 되어주셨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듯 갚아주듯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와 저주와 심판의 값을 대신 갚아주신 것입니다. 정리해보면 희생제사를 완성하기 위해서 피 흘릴 육체가 있어야 합니다. 희생제사를 영원히 완성하기 위해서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찾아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괜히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고생하시다가 죽으신 게 아니라 이 희생제사를 영원한 제사를 완성하기 위하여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사람이 되어야 피를 흘릴 수 있는 육체가 되죠. 또한 대제사장은 하나님이 하실 수도 없고 짐승이 할 수도 없잖아요. 제사장은 사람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그 근본 하나님이신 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찾아오신 이유가 바로 희생제사를 영원히 온전하게 완성하기 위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죄사함 받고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이 죄사함을 통해 저주와 심판에서 구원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자신이 구원자라고 말하는 사람 중에 이 죄사함의 희생제사와 상관 있는 삶의 모습을 보인 사람이 있습니까? 제가 보니까 없던데요. 다 허위호식하고 음란하고 방탕하고 이렇게 살던데요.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보고 구원자라고 믿을 수 있습니까? 재림 예수라고요? 여러분, 예수님이 분명히 다시 오신다는 약속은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구원의 주님이 아니라 심판의 주님으로 오신다 그랬어요. 자기가 재림 예수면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지 않겠죠. 나라 권세들이 다 심판을 받고 하나님의 그 엄위하신 심판을 보고 있겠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죄 사함을 위한 희생제사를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습니다. 히브리서 5장 9절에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라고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그래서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더라 하는 말씀이 정말 진리입니다. 이 말씀 다시 한번 보시죠. 예수께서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어요. 어제나 오늘이나 예수 그리스도는 동일하시고 예수님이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세요. 오늘날도 그 누가 나와서 내가 하나님이다, 나를 믿어 구원받는다고 아무리 외쳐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기 혼자 그러라 그러세요. 예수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는, 그로부터 저주와 그로 인한 저주와 심판에서 구원하시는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습니다. 영원한 희생제사를 완성하셨어요. 그래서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은 없습니다. 어떤 구원인가? 정리하자면 인간의 죄로 인한 저주와 심판으로부터의 구원이고, 어떻게 구원하는가? 예수께서 죄사함을 위한 희생제사의 완성으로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고 우리가 정리를 했습니다. 그럼 세 번째가 남았죠. 왜 당신이 구원자인가? 예수님이 정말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간단합니다. 예수님이 구원자인 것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 것을 확인하는 것은 명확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주님의 부활입니다.
로마서 1장 4절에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표준 새번역으로 다시 보면 성령의 능력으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 부활하심으로써 나타내신 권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확정되신 분입니다. 곧 그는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로 확정되셨고 확인되셨다는 거예요. 선포되셨다는 거죠. 이분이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신 것이 그냥 평범한 죽음이 아니라 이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분이 바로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온 세상 가운데 확정되어서 선포한 사건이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살아나심으로 온 인류가 그것을 알 수 있도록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들은 목숨을 걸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죽어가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과 구주되심을 전했던 성도들 때문에 이분이 진짜 부활했구나, 이 복음이 진짜구나 라고 사람들이 확인하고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저 같은 사람도 주님의 부활하심을 이 순교하신 분들이 아니었다면 믿지 못했을 거예요. 이제 마치려고 하는데요. 하나님의 비밀을 자기들만 알고 있다는 이상한 집단들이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정작 하나님의 비밀을 모르면서 다른 곳에서 찾기 때문에 하나님의 비밀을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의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 정확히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완성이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골로새서 2장 2절 보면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아멘. 이렇게 말씀하세요. 써 있잖아요. 하나님의 비밀이 그리스도라고. 근데 이게 왜 비밀이냐고요? 여러분, 마귀는 굉장히 많은 것을 알고 있죠. 왜 그런 말들 하잖아요. 귀신같이 안다고. 그런데 마귀도 몰랐던 일입니다. 악한 마귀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만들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계략을 꾸몄거든요. 가룟 유다도 배신하게 만들고 대제사장과 온 무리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못 박게 만들었거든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랬어요. 마귀가. 죽이도록 선동하고 뒤에 있던 영적 세력의 배후로서 움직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통해서 영원한 구원의 제사가 완성되게 할 것은 마귀도 몰랐던 일이에요. 몰랐으니까 그렇게 저질렀죠. 일반적인 일은 귀신같이 하는데 귀신도 모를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비밀 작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영혼 구원을 위한 마치 특공대가 투입하듯이 정말 비밀 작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이 완성된 거거든요. 그렇게 볼 때 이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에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 중에 마지막에 다 이루었다 라고 선포하시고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원을 위한 모든 희생제사를 다 이루셨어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구원자는 없습니다. 예수께서 완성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 외에 다른 구원자는 없습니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붙드시고 오늘 하루도 또 내일도 이 땅에 호흡을 마치는 그날까지, 아니 영원토록 예수 이름 붙드시고 생명의 은혜 누리시는, 생명의 기쁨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